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신상민티비의 신상민입니다. 사일오 부정선거 규탄 범국민대회를 어, 취재하러 왔습니다. 아, 서초역 이 호선 서초역 오 번 출구 사랑의 교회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이들이 아, 이번 부정선거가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더운데 어떻게 오늘 연설 하셨어요? 연설?
얘기하는 여섯 명
어, 잘 지내시죠? 어, 예. 지금 좀
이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주범을 골라서 이 사람들에 대한 분명한 처단을 우리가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또 주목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남녀노소, 남녀노소 이번 부정선거에 관심을 갖는 그 사람들의 층이 다양해지고 두꺼워졌다는 겁니다. 아, 특히 이 젊은이들이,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저 지방에 가봤더니 젊은이들이 잔뜩 나왔어요. 부산 지역에도 잔뜩 나와서 부산 시내 네 군데에서 오늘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 송도에서도 다섯 시부터 제 지역구에도 다섯 시부터 젊은이들이 블랙 시위를 연다고 합니다. 이 젊은이들이 많이 나오는 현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 박주현 변호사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세력, 아, 아니, 청년, 이 친구들이 가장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번 부정, 불법, 불법 부정선거를 덮고 간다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음 선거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분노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부모 세대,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 자녀의 자유와 권리가 모두 저 딴 나라에 담보 잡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끔찍한 일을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난주에는 왜 안 보였냐고. 막지 마시고요, 여기. 저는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나와서 참으로 좋은데 이 우리의 이 집회가 대한민국 주권 문화재, 주권 회복 문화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재밌게, 좀 더 아이디어 넘치게, 좀 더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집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좀 연, 연구를 해가지고 다음번에는 아이 대신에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laughs> 네, 많은 연령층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가 우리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계호 하나파 조재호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이 그렇게 표현을 했더군요. 드디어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자기가 살 세상을 청소하기 시작했다! 맞습니다! 자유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주사파 세력들과 친중국 공산당 세력들을 젊은 세대가 청소해야겠죠? 맞습니다!
예, 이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 변호사님?
네, 부정선거를 알면서도 선거가 잘못된 줄 알면서도 이거에 대해서 알면서도 침묵하는 것을 단 한마디로 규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오, 육, 칠십 대 어르신들께서 세운 산업화에 기반한 이러한 과실들을 팔아서 십 대, 이십 대의 미래를 팔아서 현재, 현재로만 먹고 살려고 하는 세력들이 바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대한민국의 미래에 관한 문제입니다. 미래에 관한 문제이고 우리나라 민주주의에 관한 문제이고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세력의 수호를 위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네, 지난 조국 사태 때 우리가 목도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 그 자유, 어, 어, 우리 미래, 에, 미래통합당에서는 아, 젊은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흡수할 수 있을까? 젊은이들을 위한 정책은 어느 것을 펴야 하느냐, 이런 것 갖고 고민을 했었는데 젊은이들을 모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조국 사태 때 갑자기 많은 젊은이들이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젊은이들이 이 부정하고 불공정한 사태에 대해서는 눈을 감지 않고 분노한다는 사실을 몰랐던 우리 지도부, 지도부에 대해서 젊은이들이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청년, 청년의 정책은 뭡니까? 우리들이 이렇게 나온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들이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당신들은 왜 말이 없습니까? 했을 때 솔직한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올 줄 몰랐기 때문에 우리들이 당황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나왔던 조국 사태의 그 불공정함, 불의를 참지 못해서 쏟아져 나왔던, 거리로 쏟아져 나왔던 젊은이들이 지금 다시 이 부정선거의 불공정함, 이 부당함을 알고 거리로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분들을, 그 젊은이들을 끌어안을 우리들의 아, 프로그램과 우리들의 정책이 아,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오늘 출범한 국민본부가 그 젊은이들을 끌어안기 위한 많은 정책들을 앞으로 곧 발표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아, 여러분들이 혹시 우리들에게 갖고 있는 우리 이 출범하는 우리 국민본부에 대해서 갖고 있는 질문 같은 게 있으면 저희들이 받고 싶은데 지금 질문을 따로 우리들이 받은 건 없는 것 같아요. 혹시 지금이라도 용감하게 일어서서 어, 궁금한 것, 요구사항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다면 여기 계신 젊은 변호사들과 함께 어, 토론해볼 그런 어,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예, 여기 마이크 좀 갖다 주실까요? 아니면 지금 나오셔도 됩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어, 이 대한민국 일반 시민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문정부 들어서 어, 그동안에 아껴놨던 세금 같은 부분들이 많이 지금 어, 국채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정부가 밝히지 않은 어, 국채가 얼마나 정확하게 좀 늘어났고 또 그리고 이렇게 퍼주기식의 복지가 간 나라들은 해외 나라들 사례들을 알고 싶고요. 그 나라들의 결국 어떻게 됐는지도 한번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예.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아, 이제 국채의 규모에 대해서, 우리 이제 부채가 얼마나 늘었냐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숫자가 나와야 되는데, 저희들이 잘못 얘기를 하면은 우리의 그 뭐 진정성이라든가, 아, 그런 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요. 아, 이 좌파들이 지금 추구하는 정부는 큰 정부입니다. 여러분들을 많이 속박하는 정부예요. 예를 들면은 우리 학교에서 어린이들이 비만 학생들이 많이 늘어났다. 이러면은 그걸 각 가정에서 우리가 교육을 시키면 됩니다. 우리 뭐 콜라나 이런 거 많이 먹지 말고 우리 운동도 좀 많이 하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그런 얘기가 나오면은 좌파 정부는 어떤 일을 첫, 어, 택하느냐? 이번에도 그런 일을 정말로 택했었죠. 뭐냐면은 학교에 있는 콜라 이런 어, 탄산음료의 자동 판매기를 없애겠다. 이런 정책을 들고 나오는 게 큰 정부를 지향하는, 다음에 우리들의 자유를 억압하는 좌파 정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지금 크게 아, 돈을 많이 걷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주겠다고 얘기를 하는 이 지금 있는 아, 정부의 씀씀이로 봐서는 지금 세금을 막고 전기료도 지금 낮춰가지고 막고 있는데요. 선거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곧 증세 얘기가 나올 거고, 아, 뭐 보유세도 늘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 거고, 다음에 우리의 전기세도 곧 늘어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어, 예를 한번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세계 오 대 선진국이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기 우리 이 지구의 반대편에 땅굴을 계속 파면은 나오는 곳이 아르헨티나인데, 아르헨티나에는 오 대, 전 세계에서 오 대 경제 강국이었죠. 그런데 이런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 이름을 대지 않아도 누가 누가 내부에서 부정선거는 없습니다. 어, 미베인 박사가 잘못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잘 아실 겁니다. 그들에게 직접적인 압력을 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도 하고, 예, 직접 대면도 하고 하면서 그러면 안 된다. 우리가 한 목소리로 부정선거를 밝히는데 앞장서자. 그 행렬에라도 함께해라. 이런 목소리를 여러분 그들에게 아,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내부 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지금 질문하신 분 어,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지금 방금 질문하신 거에서 첫째, 저는 과제 중심으로 단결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정선거의 진상규명과 우리나라를 바로 세우는 그 과제를 우리가 중심에 두고 단결을 지향하면 궁극적으로 단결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명심해야 된다고 생각되고요. 둘째, 조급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왜 빨리 못 합치냐 이렇게 조급하다 보면 배가 엉뚱하게 산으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겪어왔습니다. 그래서 절대 조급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게 있고요. 세 번째, 우리가 수가 합치면 좀 더 많을 텐데 하는 미련을 가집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숫자가 모자라서 졌다기보다 삼백 명이 없어서 졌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 자리에 우리 단상 가까이에 있는 분만 해도 삼백 명이 넘겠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역사가 보여주는 것처럼 삼백 명만 결사의 각오로 우리가 제대로 검증해주지 않으면 대법원과 우리가 함께 죽겠다. 검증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우리 삼백 명이 대법원하고 죽기 살기로 우리가 하겠다라는 삼백 명이 있으면 우리나라를 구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왜 사거리에 각각 집회하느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그 삼백 명이 될 것인지, 내 주위에 그 삼백 명으로 데려올 수 있을 것인지 그것을 고민합시다.
맞는 말씀입니다. 삼백 명이 뭡니까? 우리가 딱 삼십 명 우리 저 교도소에 갈, 잡혀갈 그런 마음만 먹는다면은 이번에 사일오 부정선거 단군 이래 최대 범죄 활동이었, 범죄 아, 행동이었던, 범죄였던 사일오 부정선거의 그 안팎을 모두 우리가 규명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삼십 명 중에 여러분들은 있습니까? 여러분 앞장서실 수 있습니까? 제가 그 맨 선두에 서겠습니다. 여기에 계시는 이 젊은 변호사들도 여러분들의 앞장을 설 것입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게 지금 우리가 옛날에는 광화문에서 모였었습니다. 광화문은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장소인데 지금 이제 서초동에 이렇게 모이고 있는 이유가 두 가지로 할 수 있죠. 저는 아, 지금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모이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저 야외 행사에서 그렇게 막는 것은 그렇게 뭐 중요한 이유, 진짜 이유 같지는 않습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요. 이들이 내세우는 이유고, 두 번째 우리가 왜 서초동에서는 이렇게 모일 수 있느냐? 지금 서초구청장 빼놓고 나머지 구청장들은 전부 다 민주당입니다. 우리 편 구청장이 서초구청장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우파들이 모이는 이런 장소를 허가해주는 사람은 우리 우파 구청장인 서초동의 우리 구청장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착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냥 그 법을 잘 준수하려고 해요. 법 준수하는 건 맞습니다만은 최근에 민노총이, 민노총이 여의도에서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대규모 집회를 했었거든요. 우리도 그런 집회를 할 날이 올 거고, 또 지금을 하는 것은 그런 그 저 큰 집회를 하는 것은 아, 법적으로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만 혹시 어, 어느 분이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예. 이 분들은 법을 얘기하시는 분들이니까 법을 어겨도 됩니다. 뭐 이런 얘기는 하실 수 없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좀, 아, 과한 질문을 드린 것 같습니다. 여기, 아, 젊은이가 또 질문하실 게 있는 것 같은데 말씀해 주십시오.
네, 먼저 이렇게 앞장서 주신 그 용감하신 의원님들 그리고 변호사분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있는 힘껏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어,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자유라는 국민의 권리를 지키고 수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크리스찬인데요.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질문 드릴 것이 있어서 나왔는데, 오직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만이 신앙의 자유가 있다는 것 혹시 아시잖아요.
네.
그런데 최근에 어, 심상정 씨가 동성애를 반대하는 설교 시에는 그 처벌을, 목사님들을 처벌을 하겠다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민주당에서 입법하려는 법들이 차별금지법, 그리고 세월호 특별법, 오일팔, 그리고 어, 제주 사삼 사건 이런 특별법을 제정하려고 하는데, 어, 차별금지법 먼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미 동성애자들은 이미 그들의 자유잖아요. 동성애를 하는 것이. 근데 이를 반대하는 국민들만 처벌을 하겠다는 법은 자유에 위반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일팔 그리고 제주 사삼, 세월호 이런 특별법 또한 이를 반대하는 국민들만 처벌하겠다는 건데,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는 자유를 우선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나머지 국민들은 국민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반쪽만 국민이고 이들은 홍위병으로 정적을 제거하겠다라고밖에 이해가 안 되는데, 혹시 이제 의원님이나 이렇게 법적 그 정치권에서 이런 법들을 막을 대안이 있는지 궁금하고 국민으로서 많이 걱정이 됩니다, 사실. 예.
네. 아, 동성애 관련 법은, 동성애 관련된 법과 관련된 질문은 제가 답을, 답변을 하는 사이에 여러분들께서 특별법에 대해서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는가를 생각해 주시고요. 우리 저기 김수진 대표가 또 계세요. 제가 얘기한 다음에 보탤 게 있으면 한두 마디라도 올라와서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성애 문제는 여러 가지 뭐 다른 걸 정서적인 것을 따지지 않다, 않는다 하더라도 동성애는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동성애를 하는 남자들이 에이즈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참말입니까? 거짓말입니까? 참말입니다. 이십, 삼십 대 젊은 남성, 아, 남성이 에이즈에 걸리는 그 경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동성애를 통해서, 어, 걸러지는 겁니다. 여러분, 동성애 그러니까 남자들끼리 손잡고 서로 platonic love라고 생각하는 거를 생각하실 텐데 그게 아니에요. 여기 이런 얘기 해도 될 만큼, 예, 뭐 어린이들이 안 보이긴 합니다만은 우리들이 얘기하는 항문 성교, 그게 바로 동성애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성 간의 항문 성교가 문제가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에이즈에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동성애를 하면 에이즈에 걸릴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어? 얘기하면 안 되는가 했습니다. 저 사람들을 뭐 저 에이즈에 걸릴 수 있는, 어, 사람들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차별입니다. 해서 저희가, 아, 그 벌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게 옳지 않은데 옳지 않은 이유를 말씀드리죠.
교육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아, 이 동성애라는 게 아무리 좋고 동성애를 선택해도 되고 선택하지 않아도 되지만은 아, 내가 한번 선택해 보겠다. 그때 그 사람들은 알아야 돼요. 아, 이렇게 되면 내가 에이즈에 걸릴 수도 있다 라는 우리가 교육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십 대, 십 대 뭐 이런 사람들에게. 근데 그거를 할 수 없도록 하는 겁니다. 이런 마, 맞겠습니까? 맞지 않습니다. 옳지 않습니다. 인권위원회에서 그런 그 차별금지법을 놓고 보도 준칙도 만들어요. 아, 에이즈 환자들의 많은 분, 많은 사람들이 동성애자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걸 걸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즈에 걸리면은 그 약값이 있죠. 약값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 약값을 누가 냅니까? 여러분들의 세금으로 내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들의 세금으로 그 동성애자들의 에이즈 병에 걸리는 약값을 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 병 걸린 다음에 사후 약방문이냐? 걸리기 전에 교육을 하자. 신문 방송들을 통해서 아니면 강연을 통해서 이런 위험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걸 듣지 않는 게, 아, 이 사람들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심상정 뭐 전 대표, 또 이정미 전 대표, 아, 저 심상정은 다시 대표가 됐군요. 그 정의당에 앞장서서 하는 퀴어 축제, 또 동성애 찬성, 그들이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를 합니다. 한국을 대만에 이어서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동성결혼이 합법화되는 나라를 만들겠다. 우리가 그만둬서 그걸 그냥 앉아서 보고만 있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네, 우리들, 우리들의 아들, 아, 손자, 아, 또 딸, 아, 손녀들이, 아, 동성 결혼해서 그 저기 아들, 아들이 남자 며느리라고 자기 친구 데려오고, 여자들이 아, 저기 사위예요 그런 다음에 여자 친구 데리고 오고, 같은 동성끼리 그런 걸 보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부터, 아, 이 법 백팔십 석을 갖고 밀어붙이려고 하는 저 좌파의 이런 선동에, 아, 우리가 넘어가지 말고, 아, 결심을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아, 우리 국민투쟁본부는 앞으로 연대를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외국에 있는 해외 교포들도 우리와 뜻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우리 동포들, 우리 교포들도 애국 교포들이 우리와 뜻을 같이 하고 있고요. 다음에 외국 기관, 유엔을 비롯한 외국 감시기구들, 아, 이런 곳과 또, 또 동맹국들과도 우리의 유대와, 아, 연대를 강화해서 이 거악을 뿌리 뽑는데, 아, 함께 힘을 합칠 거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말씀을 잘 해주셨습니다만은 우리가, 아, 이 국제기구의 힘을 얻어내기 위해서도 노력을 하고 있고, 아, 지금 중국의 개입설이 나오니까 미국 정보기관들도 지금 깊숙하게 들어와서 여러 가지 아, 확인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 그런 작업에도 우리가 아, 힘을 모아줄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아, 우리가 저기 외국 기관에 제소를 하고 그런 방법도 있는지 아, 변호사분들 중에 한 분이 좀 답을 해주시면 아, 감사하겠는데 그건 뭐 문제가 없겠죠? 네, 예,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아, 우리가 시간이 꽤 갔어요. 예, 그 이봉규 대표께서 갑자기 마이크를 던지고 가셔서 아, 제가 마이, 마이크를 대신 물려받은 다음에 아, 토크쇼를 해보았습니다. 지난번에도 혼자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여러 어, 분들이 나와서 의견을 어, 다양하게 좀 전달을 해주면은 어, 흥미도 있고 어, 사람들이 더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진행해봤습니다. 어, 토크쇼는 여기서 마치고 우리 어, 다음 또 순서를 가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어, 그냥 나가기 뭐하니까 우리 다 서 있는 앞에서 우리 저 구호 한 번만 외치고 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만 세 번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민주주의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했다. 애국민주 시민이여 총궐기하라. 부정선거 규명 없이 민주선거 다시 없다. 통합당은 진상규명 특위를 즉각 구성하라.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이크를 김수진 아, 사회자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